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0장 부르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말씀 한 곳 봅니다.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화요일인 오늘 예수님에게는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은 30을 받고 파는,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상의를 하는, 의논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12제자 가운데 11명은 북부 사람들입니다. 북부 사람이라는 것은 갈릴리 지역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갈릴리 사람들은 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배우지 못하고 가난하고 천박한 사람들이다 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는 남부 사람입니다. 어떻게 아냐면 가롯이라는 지역이 가룟 유다, 이 가롯이라는 것은 그 출생을 말하거든요. 그 출신입니다. 남부 사람입니다. 남부 사람으로서 유일하게 예수님의 제자에 포함되었습니다. 다른 11제자는 어부로 세리로 그 지역 속에서 유대인들 속에서 내놓을 만한 삶이 아니고 도리어 숨기고 싶은 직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는 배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가문이 좋은 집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의 대열에 합류하게 됐을 때 온 제자들은, 모든 제자들은 그를 신뢰했고 그를 인정했습니다. 예수님도 그의 똑똑함을 인정하셔서 그에게 모든 재정을 다 맡기셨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유다라는 이름은 참 존중받는 이름입니다. 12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의 중심이 되어지는 지파입니다. 왕도 유다 지파의 후손입니다. 예수님도 유다 지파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유다의 후손이라는 것, 유다 지파의 후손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다라는 뜻은 찬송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의미 속에서 이 가룟 유다, 이 유다 지파에서 유다의 조상의 이름을 그대로 딴 이 유다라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만이 아니라 가족들, 주변 사람들로부터 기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로부터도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가장 인정을 받았던 가룟 유다가 그 유다라는 이름이 세상에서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세상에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존중받는 유다라는 이름. 그렇게 살고 싶어서 유다라는 이름을 자기 스스로가 갖게 됐는데 이제 세상에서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이 가롯 유다라는 이름입니다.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 때 은 30을 받았습니다. 당시의 은 30의 가치는 노예 한 사람을 사고 파는 가치입니다. 자기가 스승으로 믿고 따랐던 예수님을 노예 한 사람을 사고 파는 가치로 전락시켰습니다. 스승을 천한 사람으로 여기게 됩니다. 사무엘상 2장 30절에서 하나님은 이처럼 말씀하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존중히 여기고 따르다 예수님을 은 30에 팔며 예수님을 멸시합니다. 예수님을 멸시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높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으며 하나님으로부터 높임받는 사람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긴다. 예수님을 노예가치로 전락을 시키며 멸시한 가룟 유다가 높아질 리가 없습니다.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머무시면서 한 여인이 300데나리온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그 사건. 그 사건 속에서 나오는 대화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게 대해서 실망을 하고 예수님 죽으신다라는 암시를 줄 때 실망을 하고 베다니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은 3km 정도 떨어진 거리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봅니다. 어두운 밤, 예수님이 머물렀던, 대화를 나눴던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던 그 집에 문을 열고 어두운 길을 걸어 3km를 걸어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에게로 향하는 가룟 유다의 이 3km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시몬의 집에서 나와 어둠의 길을 길어 예수님을 팔기로 마음을 먹고 3km를 걸어 밤길에 3km를 걸어 대제사장에게로 가는 이때 가룟 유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고난주간 둘째 날 우리의 걸어가는 삶의 자리에 가룟 유다가 베다니에서 나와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걸어가는 그러한 걸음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에 머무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는 곳, 내 마음 안에 주님이, 주님의 마음 안에 내가 거하는 곳, 고난주간 둘째 날 주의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잠깐 기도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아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언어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모든 것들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훈련되어지는 고난주간 둘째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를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존중히 여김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멸시하면서도 높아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이 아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그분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가운데 그분의 백성으로, 그분의 자녀로 세워지는 은혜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행복한교회 성도들과 함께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감정과 내 행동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 되게 하옵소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서 나와 예루살렘 대제사장의 집으로 걸어가는 가룟 유다의 밤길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시고 충만하심이 고난주간 둘째 날을 맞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존중히 여김을 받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자리가 아닌 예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리로 만들어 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과 믿음의 공동체와 이 땅 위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Oh, yeah.